지원동기 한번 봅시다. 현대자동차 예시. 어릴 적 아버지 회색빛 현대차를 타고 이것저것을 돌아다니던 시간이 제게는 무척이나 무척이나 특별했습니다. 아, 슈슈님 명언집까지 읽어야 되는데 이 명언집은 되게 간단해요. 어, 자소서의 비유 말고 명언이나 좌우명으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습니다. 어, 에이아이로 걸러낸다는데 에이아이가 토익 성적 낮으면 걸러내지 않을까 싶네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닙니다. 어, 그렇지 않습니다. 자, 명언 쓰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데 명언이 내 가치관과 연결이 돼야 돼요. 그게 중요한 거지. 그게 중요한 거지. 사자성어 넣어서 사자성어 풀이하는 것들 안 됩니다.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초보 티가 나는 것 중에 하나가 감성팔이에요. 이렇게 감성팔이에요. 어릴 적 아버지의 회색 현대차를 타고 이것저것 돌아다니던 시간이 제겐 무척이나 특별했습니다. 이러면 우리나라 칠십 퍼센트는 현대자동차를 가야 돼요. 현대 아니면 기아지 뭐. 우리나라는 현대 아니면 기아가 칠십 퍼센트잖아요. 아주 오래전이지만 여전히 선명한 그때의 기억들 때문인지 제게 자동차란 편리성의 목적을 둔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친숙하면서 각별한 현대자동차에 입사한다면 너무나 자랑스러울 뿐더러 현대자동차에 입사하면 누구나 자랑스러워요. 누구나 자랑스러워요. 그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할 수 있으리라 생각되어 지원했습니다. 그건 뭐 여기에서 여기에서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열심히 할 수 있지 않는 사람이 여기 어디 있어? 여기 지금 어? 그 우리 아까 뭐라고 그랬지? 여러분들 그 칠인이라고 그랬나? 어, 우리 칠인이로 가시죠. 칠인이로 가시죠. 그죠? 어, 십 분 남았는데 칠인이 나 끌려. 너무 끌려요. 칠인이로 가시죠. 칠인이 조카 괜찮다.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생방할 때마다 칠인이로 갈게요. 아시겠죠? 칠인이 여러분 이렇게 칠인이로 갈게요. 자, 아무튼 자 보세요. 이, 이 칠인이 분께서는 이 칠인이 분께서는 여기 계시는 칠인이 분들 전부 다, 다, 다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으세요? 현대차 들어가시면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안 된다고. 다시 써야 되는 자소서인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할 수가 없어. 자, 봐. 일단 쓰지 말라는 걸 다 쓰고 있어요. 뭐냐면은 현대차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이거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인연설로 끌고 가면 안 돼요. 인연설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제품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제품에 대해서 얼마나 내가 알고 있느냐를 얘기해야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아주 오래전이지만 여전히 선명한 그때의 기억들 때문인지 제게 자동차란 단순히 편리성의 목적을 둔 이동수단이 아니다. 그럴 수 있어요. 이건 요거 하나 살릴 수 있겠다.
요거 하나 살릴 수 있어요. 저희는 뭐라고 부르나요? 취삼촌 괜찮아요. 취삼촌. 취삼촌 괜찮아요. 취삼촌 괜찮아요. 형님은 그렇고 취삼촌 갑시다. 취삼촌. 어, 여러분들은 칠이니 괜찮, 괜찮다. 음. 자, 결론 났어요. 취형님 말고 취삼촌 괜찮다. 저 김태형 선생님한테 취형님이라고 그러세요. 취두부가 뭐예요? 취두부가. 취두부가 뭐예요? 자, 취형 나쁘지 않은데 취삼촌 갑시다. 자, 요거 두, 요거는 살릴 수 있겠네. 요거는 살릴 수 있겠네. 편리성의 목적을 둔 이동수단이 아니다. 왜냐면 요거 현대자동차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현대자동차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뭐 자동차는 곧 삶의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삶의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서는 어, 요거 하나 살릴 수 있겠어요. 요, 요거 처음에 들어갈 수 있겠네요. 제게 자동차란 단순히 편리성의 목적을 둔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라고 하면서 자동차의 발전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도 돼요. 발전에 대해서 얘기를 해도 돼요. 자동차는 역사적으로 이런 식으로 어, 성장을 해왔다. 그리고 어, 대흉, 대흉근 개빌, 뭐 어떻게 읽어야 되나? 아무튼 저는 자동차가 그 사람의 가치를 드러낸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쓰고 싶었는데 괜찮아요. 그 사람의 가치를 드러낸다. 어, 아이덴티티도 맞죠. 아이덴티티도 맞죠. 실제로 요거는 남성분들이 공감을 하실 건데 어, 그 에스유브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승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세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다 달라요. 다 다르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셔도 괜찮아요. 어, 동기의 직무 연결이 꼭 안 되고 그냥 회사에 대한 관심이나 브랜드에 대한 것만으로도 괜찮은지. 중간쯤에는 직무 연결이 돼야 돼요. 브랜드에 대한 것만으로는 안 돼요. 뒤에 가서는. 자, 이거 첫 문장으로 나쁘지 않아요. 제게 자동차란 여기에서 반드시 나와야 되는 게 있어요. 왜? 왜가 나와야 되는 거죠. 왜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꼭 하나만 고른다면 현대와 자동차 중 어느 것에 더 애정을 보이는 자소서가 좋을까요? 현대자동차면 자동차죠. 현대자동차면 자동차죠. 브랜드 저, 직무 연결. 네, 맞습니다. 그렇게 연결돼야 됩니다. 우리 육 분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몇 분 안 남아가지고 빨리 갈게요.
자, 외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 외에서부터 이제 현대자동차에서 나는 자동차가 가지고 있는 비전 그리고 제품. 제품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제 수소자동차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소자동차는 꼭 공부를 해 놓으셔야 돼요. 현대를 간다라고 하면은. 현대를 간다라고 하면은 수소자동차도 꼭 공부를 해 놓으셔야 되는 게, 수소자동차를 밀고 있잖아. 그러면은 수소자동차를 어떻게 해야 돼요? 수소자동차, 전기자동차 중에서 대부분 전기자동차를 많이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 수소자동차가 뭐를 하면 돼요? 수소자동차가 궁극의 자동차다라고 해서 이제 밀고 나가셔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가 어떻게 발전시켜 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시면은 됩니다.